안녕하세요. 허리디스크 책 웃는 허리의 저자 물리치료사 오재호입니다. 이번 시간은 허리디스크나 또는 허리 통증이 있는 환자가 바닥에서 아프지 않게 일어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환경의 경우 다른 나라와 다르게 아직도 바닥에서 생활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의자에서 앉고 일어나는 자세에 비해서 바닥에서 앉고 일어나는 자세가 허리 디스크에 훨씬 더 많은 부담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경우 환자들에게 반드시 바닥에서 앉고 일어나는 자세에 대해서 교육을 하는데요. 오늘은 바닥에서 안전하게 일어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잘 지켜봐 주세요. 자, 그럼 바르게 일어나는 방법을 배우기에 앞서서 보통 환자들에게 일어나라고 하면 어떻게 일어나는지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허리 디스크나 통증 있는 환자에게 일어나라고 하면 보통 이렇게 일어납니다. 자, 이렇게 한쪽으로 몸을 이렇게 숙여서 허리를 굽히면서요. 어우 하면서 허리를 이렇게 고추 세우면서 일어나요. 근데 지난 시간에도 저희가 배웠듯이 이렇게 허리를 숙이는 자세 또는 요추 전만이 무너지는 자세 자체는 상당히 허리 디스크에 안 좋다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다른 방법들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에서 일어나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은 스튜어트 맥길 박사님의 방법을 응용한 자세입니다. 자, 우리나라 사람의 경우 이렇게 바닥에 앉을 때 양반다리를 하고 앉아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한번 허리가 아프지 않게 최대한 유지하면서 바닥을 조금 짚으면서 이렇게 해서 무릎을 꿇고 한번 앉아보세요. 자, 그리고 일어나는 동작에서 런지를 이용해서 일어나는 방법이 스튜어트 맥길 박사님의 방법입니다. 자, 제가 지금 무릎을 꿇었죠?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리를 하나 뻗어서 이렇게 일어납니다. 이 방법은 지난 시간에도 알려드렸다시피 허리 전만이 최대한 유지된 채로 일어나는 방법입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닥에 이렇게 좌식 생활을 하기 위해서 바닥에 앉은 상태에서 자, 최대한 무릎을 꿇는 자세를 유지해서 요추 전만을 유지를 해줍니다. 그리고 배에 힘을 준 상태에서 다리 힘을 이용해서 런지로 일어나는 동작입니다. 자, 이 방법이 첫 번째 방법입니다. 바닥에서 안전하게 일어나는 두 번째 방법은 제 책 웃는 허리에 나와 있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의 경우도 런지 자세를 이용하게 되는데요. 대신 양반다리를 한 상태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양반다리를 한 상태에서 자, 더 굽히기, 앞쪽으로 굽히기 더 편한 자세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앞쪽으로 굽히는 편한 쪽 다리를 굽히고 반대쪽 손으로 바닥을 짚으면서 밀면서 런지로 일어나는 동작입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다리를 짚고 팔을 짚고 다리가 이렇게가 됩니다. 그리고 몸을 곧추 세워서 그대로 일어납니다. 자, 이 과정을 제가 전체적으로 지금 다박다박 지금 잘라서 지금 설명을 드렸는데요. 한번 전체 동작을 한번 이어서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일어나는 겁니다. 자, 이 동작을 할 때 주의사항입니다. 주의사항은 어떤 부분들이냐고 하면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일어나는 동작에서 이렇게 허리가 숙여지게 됩니다. 앞쪽으로. 근데 이렇게 앞쪽으로 숙여지는 자세는 허리 디스크에 상당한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일어나는 동작에서는 반드시 허리가 숙여지지 않는 것에 집중을 하고 누군가가 나를 위로 끌어당긴다는 마음가짐을 가지면서 요추 전만을 유지한 채 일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제 허리가 숙여지는 간을 잘 보시면 돼요. 옆으로 갈 때는 그대로 숙여지지 않고 일어나는 방법입니다. 자, 이번 시간의 경우 허리 디스크나 허리 통증이 있는 환자가 바닥에서 안전하게 일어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한번 여러분들의 생활에 한번 잘 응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물론 이 방법을 사용할 때 꼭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 방법은 중등도, 약 중간 정도의 통증이 있는 환자에게만 적용을 하라는 겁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눕고 일어나는데 너무 극심한 통증을 느낀다라고 하면 아직 침상 안전이 필요한 겁니다. 아직 일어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만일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심한 통증에 시달리고 있다라고 하면 이 운동은 아직 멀었기 때문에 이 자세를 배우지는 말고요. 여러분들이 통증이 좀 줄어들어서 안전하게 일어날 정도가 된다고 하면 통증이 있더라도 한번 이 자세를 한번 잘 이 방법을 이용해서 잘 고쳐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